어, 뭐야? 어? 오빵! <laughs> 오빵 또 보네?
<laughs> 아니 <laughs>
오빵. 왜 여기서 일하고 있어, 오빵?
아니 나 운영자잖아. 일해야지.
오, 멋있다. 그렇게 남들 놀 때 일하는 남자 멋있어.
아니야. 너는 여기서 뭐 하고 있어?
나 그냥 가지 팔고 있었지. <laughs>
<laughs> 넌 콘서트 안 보러 가?
아, 나는 다들 떠들썩하고 아는 얘기로 즐거워할 때 뒤편에서 이제 혼자 책 보는 약간 그런 사람이야.
너 나랑 좀 비슷하구나.
<laughs> 좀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은걸? 동질감이 느껴져.
<laughs>
왜 피하지?
그래도 아 근데 조금 거리를 좀 유지해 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왜 슬금슬금 뒷걸음질하지? <laughs> 아, <laughs> 그런 거 없었으면 우리 사이에.
아니 아니야. 좀 거리를 유지했으면 좋겠어 우리가.
아니야, 우리 사이엔 그런 거 없었으면 해. 알았어, 멈춰, 멈춰. 나도 멈출게. 멈춰, 멈춰. 오케이. <laughs> 한 걸음 다가서면 두 걸음 뒷발자국 치는 그대. <laughs> 호빵맨. <laughs>
우리 사이에 거리가 좀 필요해 보여요.
<laughs> 아, 즉, 아, 난 그냥 길 가는데 보이길래 인사하고 싶었어. 그렇게.
아 나도 좋아. 그래도 인사 이렇게 받아줬잖아 내가.
<laughs> 근데 왜 뒷걸음질 치냐고.
어 아니 아니. 아 인사까지는 너무 좋았어. 그지?
와, 지금 Z 누르고, 아, 지금 망원경 누르고 확대로 지금 오빠 모공까지 보일 정도로 확대했거든? 어떻게 이렇게 잡티도 하나 없냐? 멋있다. <laughs> 아니, 왜 계속 뒷걸음질 치냐고, 왜? 왜 뒷걸음질 치냐고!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왜 뒷걸음질 치냐고, 왜?
아니 <laughs> 아니 잠깐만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멈춰.
좀 거리 둔 채로 대화하자 우리.
나도 멈출게, 멈출게.
날 너무 확대해서 보지 말아줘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<laughs> 존나 웃겨. 자신에게 대시하는 여주가 좋지만 내심 부담스러운 듯 슬며시 거부하며 밀당을 하는 중.
<laughs>
<laughs>
혹시 그 룬레이님은 마카오톡이 아니라 혹시 미연시톡 이런 거 들어오신 건가요?
<laughs> 그럼 그럼. 저 이게 분위기가 무슨 분위기인지 알아요?
아 그런 뭐죠?
다들 이제 학교 축제로 막 떠들썩한데 이제 우리 반에 석이 불러내가지고 고백하는 약간 여주 이런 느낌이랄까?
아 근데 아직 그 호감 도작이 좀 덜 돼 있잖아요 지금.
그니까요. 지금부터 하려고요.
그니 아.
일단 말부터 놓죠. 이제 저는 오빠라고 할 테니까 호빵님은 레이야라고 해주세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아직 그 정도의 진도는 안 되고요.
아, <laughs> 아직 레이야까지 부를 정도는 안 된다?
그죠?
<laughs> 어떻게 하면 호감도를 쌓을 수 있을까?
일단은 저도 잘 몰라요.
<laughs> 왜요?
저 원래 좀 이제 부끄럼쟁이여 가지고.
부끄럼쟁이에요?
네.
그런 면모도 귀엽네. <laughs> 왜 멘트 칠 때마다 멀어지는 것 같지? <laughs>
아 이게 이 거리가 우리의 호감도를 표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, 지금 보니까.
아 진짜요?
네.
이렇게 되면은?
<laughs>
<laughs> 어디 아예 나는 건 반칙이지. 아 잠시만. 아 관리 아 잠깐만, 이거 반칙 아니야. 이거 반칙 아니야. 이거 권한 남용이잖아.
아이 권력 남용이라뇨. 원래 호빵맨 날 수 있어요.
<laughs> 아니 호빵맨이 아니라 차호빵이잖아요. <laughs>
부업으로 호빵맨 하고 있어요.
<laughs> 약간 좀 취미로 히어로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과 비슷한 건가?
그렇죠.
<laughs> 그럼 난 세균맨인가? 존나 도망치네.
<laughs>
<laughs> 아니 그냥 아니 고생하길래 그냥 말 붙여봤어요. 지금 도움이 조금 없을 때잖아요.
아. 아 그죠.
그니까요.
저도 아까 이제 보고서 지금 또 만나서 저도 좋아요. 네네.
아 진짜요?
네.
아니 아까 은근슬쩍 이제 안 써도 이제 쓰든 안 쓰든 무조건 이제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이거 반납해야 되는 그런 여지를 좀 남겨놨더라고요. 저한테 이제 그 애프터 신청을 좀 했더라고요.
아 제가요?
그 땅을 돌려주면서.
아 근데 이게 근데 해석이 아 그죠. 그죠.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니까요. 왜 저한테 여지 줬어요? 왜 저한테 잘해줬어요?
혹시 이거 제 잘못인가요?
이럴 거면 잘해주지 말지. 왜 여지 주셨냐고요.
<laughs> 아 제 잘못인가요 이거?
아, 이거 잘해주지 말았으지 왜 잘해줘가지고 막 어? 땀만 품게 하고 여지 주냐고.
죄송합니다.
<laughs> 이거 봐.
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요.
오빠는 또 죄송하단 말로 이렇게 무마하려고 해. 언제나처럼 똑같게.
네?
오빠는 언제나 똑같은 한결같은 남자구나.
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저 그렇게 막 아무 데나가 막 이렇게 흘리고 다니는 사람 아니에요.
<laughs> 왜 이렇게 흘리고 다녀 매력을. 왜 이렇게 홀리고 꼬시고 다니냐고.
<laughs>
존재 자체가 플러팅인 이 미친 남자야.
또 내 탓이에요?
그럼요.
또 내 잘못이야 이게 다?
그럼요. 왜 잘해줬냐고.
억울해요 저.
그럴 거면 잘해주지 말지.
나한테 다 그래.
그럴 거면 착각하게 만들지 말지.
저는 그냥 친절한 것뿐이에요.
그럼 왜 모든 사람한테 친절해서 모든 사람을 착각하게 만들어?
전 모든 사람들한테 친절하지 않아요.
그럼 나라서 친절한 거야?
<laughs> 아이 그런 건 아니고요.
<laughs> 진짜 그렇게 몇 명이나 홀려봤어요?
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.
<laughs>
저는 그냥 운영자인걸요?
아.
그죠?
존재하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여자를 울부짖게 만들다니 너라는 남자 정말 곤란하다.
레이님 이제 농사로 가셔야죠.
<laughs> <laughs> 알았어요.
저는 운영자인걸요. 저는 방송인이 아니라.
그니까요. 그게 뭐가 중요해요. 오빠가 방송인이든 방송인이 아니든 관리자든 뭐가 중요하냐고요.
아니 아니 저는 운영자고 이제 룰레이님은 이제 유저잖아요, 유저.
그럼요. 금단의 사랑이잖아요. 약간 선생과 학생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다가.
아니요, 아니요. 우린 아직 그럴 수 없어요.
<laughs> 난 당신이 <laughs> 난 당신이 운영자가 아니라 한 명의 남자로 보여.
<laughs> 아니 아니 룰레이님, 저희가 이렇게 말을 나눈 지가 아직 별로 안 됐잖아요.
네.
아니 저희 오늘 좀 이렇게 대화해 보지 않았나요?
<laughs> 맞아요.
아니 이렇게 하루 만에 저를 남자로 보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니 남자로 보이게 된 게 내 잘못이야? 그쪽이 남자로 보이게 만든 거잖아. 난 애써 내 마음을 외면하고 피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내 마음을 확정시켜줬잖아. <laughs>
혹시 제가 흘린 건가요, 혹시?
아 그럼요.
내가 어떤 걸 흘렸지 이게? 내 잘못이에요?
그럼요.
맨날 내 잘못이지 그냥.
당신 존재 자체가 잘못이야. 언제나 그렇게 여자들을 많이 홀리고 다니니까. 원하든 원치 않든 아무튼 홀렸잖아.
저는 홀린 적 없어요.
그렇게 말하지. 하지만 홀려진 거는 사실이잖아.
그건 이제 아, 내가 뭐 했지?
그만하자 이런 관계. 마토기한테 걸리면 나 큰일 나.
레이씨. 나는 운영자고 레이씨는 유저예요.
<laughs>
우리 이런 관계 부적절해요 이거.
<laughs> 운영자가 아니라 한 명의 남자로 보이는데 어떡해. 당신은 운영자가 아니야. 나한테는 한 명의 남자일 뿐이지. 운영자건 아니건 그건 중요하지 않아.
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레이씨. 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어요.
흑! 나쁜 남자.
<laughs>
자, 빵님.
레이씨. 네.
그럼 좀 <laughs> 밭 갈러 갈게요.
그래요.
네.
농사로 가요 이제.
네. 아, 아니 진짜 진짜 개웃기네. 아니 방금 어떤 새끼가 누군지 아는데 걔가 계속 너가 계속 <laughs> 운영자가 아니라 한 명의 남자로 보여 이들을 칠 때 존나 웃겼음 그냥. <laughs> 거기부터 <laughs> 그냥 진짜 엔딩 대사로 딱이었음. <laughs> 아 진짜 존나 웃겨.